I gotta hit the beat. I gotta hit the beat, beat. I gotta hit the beat. I gotta hit the beat, beat. I gotta hit the.
하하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왜 지금 이 몰골로 있냐면 제가 오늘 맥심 촬영 왔어요. <laughs> 믿기지 않겠지만 지금 아침 아홉 시에 텐션입니다. 또 전주에서 여섯 시쯤 출발을 해서 이제 도착을 했는데요. 지금 아직 메이크업이 안 돼가지고 얼른 메이크업을 받고 좀 완성된 상태로 올게요. 맥심 촬영 제가 속으로 너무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하게 돼서 너무 좋고 얼른 메이크업을 하러 가볼게요. 첫 번째 의상입니다.
Baby, I'm the darkness, you're the light, you make my heart open right up. And lately, it gets hard to see, but you show me there's more to life, more than enough.
I love, I love, I love, I love, I love you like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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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I love you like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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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I love, I love, I love you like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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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I love you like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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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마지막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치어리더로 하고 있는 이다혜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다들 너무 기대되시죠? 저라면은 하나씩 다 사가지고 소장할 것 같으니까 여러분 꼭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 여러분, 저예요. 너무 신기해. 제가 이렇게 연예인들 사이에 있다니. 여러분, 제가 드디어 제 잡지를 이렇게 손에 쥐게 됐습니다. <laughs> 아니, 처음에 서점을 갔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어? 왜 없지? 아니, 왜 나는 여기에 위에 안 올려주셨지? 하고 좀 서운했거든요. 그래서 직원분께 여쭤봤어요. 혹시 맥심 어디 있냐고. <laughs> 이게 부끄럽더라고요. 제가 남성 잡지를 찾게 될 줄이야. 그래서 직원분께서 아침에 다 났는데 나갔나 보다고 하고 재고를 새로 꺼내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따끈따끈한 신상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 한번 까볼까요? 궁금한데? 아니! 여러분, 궁금하시죠? 오늘 이 촬영 현장 봤는데 안 살 수 없겠죠? 이 안에 제가 보여주고 싶지만 참겠어요. 여러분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. 인터넷으로도 구매 가능하고 집 앞에 있는 서점에서도 살 수 있으니까 맥심 구월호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어제부터 서점에 발매가 되었다고 했는데 또 다보기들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구매해주셨는지 와가지고 이 잡지에다가 사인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사인 무조건 가능합니다. 여러분 잡지 들고 오시면은 제가 예쁘게 이렇게 사인해드릴 테니까 많이 가져와주세요. 기다릴게 다보기들! 이렇게 해서 저 이다혜 치어리더가 맥심 구월호 표지 모델이 되었는데요. 우리 다보기들의 많은 관심 꼭 필요하겠죠? 다보기들 많은 구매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맥심도 너무 감사해요. 앙! 짜잔!
보기만 해도 넌 웃지. 소개부터나 해보지. 장난하는 넌 no no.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래도 원해.